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10월 17일 토요일 성경 맛들이기 함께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레위기 12장 1절에서 13장 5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산모의 정결례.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여자가 아기를 배어 사내 아이를 낳았을 경우 이레 동안 부정하게 된다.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하게 된다. 여드레째 되는 날에는 아기의 포피를 잘라 할례를 베풀어야 한다. 그리고 그 여자는 피로 더럽혀진 몸이 정결하게 될 때까지 33일 동안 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몸이 정결하게 되는 기간이 찰 때까지 거룩한 것에 몸이 닿거나 성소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계집아이를 낳으면 월경할 때와 같이 2주 동안 부정하게 된다. 그리고 피로 더럽혀진 몸이 정결하게 될 때까지 66일 동안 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몸이 정결하게 되는 기간이 차면 아들이나 딸을 위하여 번제물로 바칠 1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 제물로 바칠 집 비둘기나 산 비둘기 한 마리를 만남의 천막 어귀로 가져와서 사제에게 주어야 한다. 사제는 그것을 주님 앞에 바쳐 그 여자를 위하여 속죄 예식을 거행한다. 그러면 피로 더럽혀진 그 여자의 몸이 정결하게 된다. 이것이 사내아이나 계집아이를 낳은 산모에 관한 법이다. 그러나 양 한 마리를 바칠 힘이 없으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한 마리는 번제물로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올려도 된다. 그리하여 사제가 그 여자를 위하여 속죄 예식을 거행하면 그 여자는 정결하게 된다.
사람에게 생기는 악성 피부병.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살갗에 부스럼이나 습진이나 얼룩이 생겨 그 살갗에 악성 피부병이 나타나면 그를 아론 사제나 그의 아들 사제 가운데 한 사람에게 데려가야 한다. 사제는 살갗에 생긴 병을 살펴보는데 병든 자리에 털이 휘어지고 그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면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다. 사제는 그것을 살펴본 뒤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러나 그 살갗에 생긴 얼룩이 희기는 하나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지는 않고 털도 휘어지지 않았으면 사제는 병자를 이레 동안 격리한다. 이레째 되는 날 사제가 그를 살펴보아 병이 변하지 않고 살갗에 더 번지지 않은 것으로 보이면 사제는 그를 다시 이레 동안 격리한다. 다시 이레째 되는 날에 사제가 그를 살펴보아 병이 수그러지고 살갗에 더 번지지 않았으면 사제는 그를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단순한 습진이므로 옷을 빨아 입으면 그는 정결하게 된다. 그러나 사제에게 보여 정결 선언을 받은 뒤에라도 그 습진이 살갗에 두루 번졌으면 그는 다시 사제에게 보여야 한다. 사제가 그것을 살펴보고 습진이 살갗에 번졌으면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다. 누구든지 악성 피부병이 생기면 그를 사제에게 데려가야 한다. 사제가 그를 살펴보는데 살갗에 흰 부스럼이 나고 그곳에 털이 휘어졌으며 또 그 부스럼에 새살이 생겼으면 살갗에 생긴 것은 이미 오래된 악성 피부병이다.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는 이미 부정한 사람이므로 사제는 그를 격리하지 않는다. 그러나 사제의 눈에 보이는 곳마다 악성 피부병이 살갗에 두루 퍼져 그의 머리에서 발까지 온 살갗을 덮었으면 사제는 다시 살펴본다. 악성 피부병이 그의 몸 전체를 덮었으면 그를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그는 온통 휘어졌으므로 정결하다. 그러나 새 살이 보이는 날에 그는 부정하게 된다. 사제는 새 살을 살펴보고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므로 그 새 살은 부정하다. 그러나 새 살이 다시 휘어지면 그는 사제에게 간다. 사제가 그를 살펴보아 병들었던 자리가 휘어졌으면 그 사람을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그는 정결하다.
누구든지 살갗에 종기가 생겼다 나았는데 종기가 났던 그 자리에 흰 부스럼이나 희불그레한 얼룩이 생기면 사제에게 보여야 한다. 사제가 살펴보아 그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깊이 들어가 보이고 털이 휘어졌으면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종기에서 퍼진 악성 피부병이다. 그러나 사제가 그것을 살펴보아 털이 휘어지지도 않고 다른 살갗보다 깊이 들어가지도 않았으며 병이 수그러졌으면 사제는 그를 이레 동안 격리한다. 그것이 살갗에 두루 퍼졌으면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다. 그러나 그 얼룩이 한 곳에 머물러 더 번지지 않았으면 그것은 종기 자국이다. 사제는 그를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또 누구든지 화상을 입었는데 그 상처에 희불그레한 얼룩이나 흰 얼룩이 생기면 사제는 그것을 살펴본다. 그 얼룩에 난 털이 휘어지고 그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면 그것은 화상에서 생겨난 악성 피부병이다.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다. 그러나 사제가 그것을 살펴보아 그 얼룩에 흰 털도 없고 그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깊이 들어가지도 않았으며 병이 수그러졌으면 사제는 그를 이레 동안 격리한다. 이레째 되는 날에 사제가 그를 살펴보아 증상이 살갗에 두루 번졌으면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다. 그러나 얼룩이 한 곳에 머물러 살갗에 더 번지지 않고 수그러졌으면 그것은 화상에서 생긴 부스럼이다. 그것은 화상 자국이므로 사제는 그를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남자든 여자든 머리나 턱에 어떤 병이 나타나면 사제는 그 병을 살펴본다. 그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고 거기에 난 털이 누렇고 가늘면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한다. 그것은 백선, 곧 머리나 턱에 생기는 악성 피부병이다. 사제가 백선이 든 자리를 살펴보아 그곳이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지 않고 또 거기에 검은 털도 없을 경우에 사제는 백선 병자를 이레 동안 격리한다. 이레째 되는 날에 사제가 병을 살펴보아 백선이 번지지 않고 거기에 누런 털도 생기지 않았으며 백선이 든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지 않으면 백선이 든 자리만 빼놓고 털을 밀게 한 다음 사제는 백선 병자를 다시 이레 동안 격리한다.
이레째 되는 날에 사제가 그 백선을 살펴보아 그것이 살갗에 번지지 않고 그 자리가 다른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 보이지 않으면 사제는 그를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그가 옷을 빨아 입으면 정결하게 된다. 그러나 그가 정결 선언을 받은 뒤에라도 그 백선이 살갗에 두루 번지면 사제는 그를 다시 살펴본다. 그래서 백선이 살갗에 번졌으면 사제가 누런 털을 찾아볼 필요도 없이 그는 부정하다. 그러나 사제가 보기에 백선이 멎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백선이 나았으므로 그는 이미 정결하다. 사제는 그를 정결한 이로 선언한다. 남자든 여자든 살갗에 얼룩이 생기면, 곧 흰 얼룩이 생기면 사제가 살펴본다. 살갗에 생긴 얼룩이 희끄무레하면 그것은 살갗에 생겨난 백반이므로 그는 정결하다. 누구든지 머리카락이 빠지면 대머리가 될 뿐 그는 정결하다. 앞머리카락만 빠지면 앞 대머리가 될 뿐 그는 정결하다. 그러나 대머리가 된 정수리나 이마에 희불그레한 병반이 나타나면 그것은 정수리나 이마에 생겨난 악성 피부병이다. 사제가 그를 살펴보아 정수리나 앞머리에 희불그레한 부스럼이 생겨 다른 살갗에 나타나는 악성 피부병처럼 보이면 그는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이므로 부정하다. 그는 머리에 병이 든 사람이므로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해야 한다. 악성 피부병에 걸린 병자는 옷을 찢어 입고 머리를 푼다. 그리고 콧수염을 가리고 부정한 사람이요, 부정한 사람이요 하고 외친다. 병이 남아있는 한 그는 부정하다. 그는 부정한 사람이므로 진영 밖에 자리를 잡고 혼자 살아야 한다. 옷과 가죽에 생기는 곰팡이. 옷에 곰팡이가 생겨 모직옷이든 아마포 옷이든 아마포나 모직으로 된 직물이든 편물이든 또 가죽이든 가죽 물품이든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한 병반이 그 옷이나 가죽에 그 직물이나 편물에 또는 어떤 가죽 제품에 나타나면 그것은 곰팡이 병이므로 사제에게 보여야 한다. 사제는 그 병을 살펴보고 병든 물건을 이레 동안 따로 둔다. 이레째 되는 날에 병든 물건을 살펴보아 옷이나 직물이나 편물에 또는 어떤 용도로 쓰는 가죽 물품이든 그 가죽에 병이 번졌으면 해로운 곰팡이 병이므로 그 물건은 부정하다. 그래서 병든 것은 모직이나 아마포로 된 옷이든 직물이든 편물이든 또는 어떤 가죽 제품이든 불에 태워야 한다. 그것은 해로운 곰팡이이므로 불에 태워야 한다.
그러나 사제가 살펴보아 그 옷이나 직물이나 편물에 또는 어떤 가죽 제품에 그 병이 번지지 않았으면 사제는 병든 물건을 빨도록 지시하고 다시 이레 동안 따로 두게 한다. 병든 물건을 빨아놓은 뒤에 사제가 살펴보아 그 병이 더 번지지 않았더라도 생김새가 바뀌지 않았으면 그것은 부정하다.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파먹혀 들어간 그것을 불에 태워야 한다. 그러나 그 물건을 빨아놓은 뒤에 사제가 살펴보아 그 병이 수그러졌으면 그 옷이나 가죽 또는 직물이나 편물에서 그 부분을 떼어낸다. 그 뒤에도 옷이나 직물이나 편물 또는 어떤 가죽 물품에 병이 다시 나타나면 그것은 퍼지고 있는 것이므로 병든 물건을 불에 태워야 한다. 그러나 한번 빤 뒤에 옷이나 직물이나 편물 또는 어떤 가죽 제품에서 병이 사라졌을 때에는 그것을 다시 빨면 정결하게 된다. 이는 모직이나 아마포로 된 옷, 직물이나 편물 또는 온갖 가죽 제품에 나타나는 곰팡이에 관한 법으로 그 물건을 정결하다거나 부정하다고 선언하기 위한 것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네, 오늘 읽은 부분은 좀 재밌지 않던가요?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laughs> 13장에 이제 머리가 빠지는 부분을 읽을 때, 웃음이 나와가지고, <laughs> 누구든지 머리카락이 빠지면 대머리가 될 뿐 그는 <laughs> 정결하다. 40절, 13장 40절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머리가 빠지는 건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머리 빠지는 걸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산모, 이렇게 산모의 정결례에 대해 이야기가 나온 것은 여러분들 우리도 다 알다시피 이제 해산 아이를 낳을 때 산모는 이제 피를 쏟게 되잖아요. 근데 피가 여러분들 이제 이 구약 성경 안에서 피는 생명을 다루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생명을 다루는 것이기에 그 제사 때 그 피를 뿌리고 하는 건데 왜 이걸 부정하다라고 할까? 그러니까 피는 인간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그러니까 제사를 위해서 하느님께 생명을 도로 돌려드리기 위한 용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으로 흘린 피가 아닌 모든 피들은 이제 인간이 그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기에 이제 부정하다고 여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를 낳는 산모의 경우에는 이제 피를 쏟게 되니까 그런 그 부정한 상태라고 보고 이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뭐 왜 그런지 <laughs> 왜 이유를 이제 자꾸 캐물으면 뭐 우리가 지금으로서는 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규정들이 좀 더 다르죠. 여자아이를 낳으면 더 오래 있어야 돼. 더 부정 타는 거고, 뭐 그 합리적인 기준은 아니겠죠. 그래서 그런 이유들을 찾기보다는 이제 이런 규정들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규정들은 내가 부정한지 아닌지를 알아야 하느님 앞에 나설 수 있는지 없는지를, 잘못 나섰다가는 죽으니까요. 그래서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 이유였다는 것. 그리고 이제 오늘 이야기들 이제 산모의 상황도 그렇지만 이제 피부병에 대한 이야기 나오죠. 이제 피부병 관련된 이야기들을 보면 피부병을 왜 부정하다고 하고 격리를 조치를 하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이제 전염병을 다루는 모습과 비슷한 형태를 띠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겉으로 난 이 피부병이나 이런 것들이 전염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이런 것을 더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길게 자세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기준이 있었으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 그 피부병을 앓던 환자가 와서 예수님이 다 낫게 해주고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사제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지요. 네, 바로 이 규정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님 당시까지도 피부병을 앓는 사람들은 이제 공동체에서 쫓겨났어요. 그 마을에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13장 이제 그 중간 부분에 46절에 보면 병이 남아있는 한 그는 부정하다. 그는 부정한 사람이므로 진영 밖에 자리를 잡고 혼자 살아야 한다. 그러니까 이 규정이 이렇게 절제하는 건 굉장히 큰 그 처치를, 그러니까 공동체 바깥으로 내쫓겨나야 되는 굉장히 큰 조치를 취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쩌면 더 그렇게 세세한 규정들을 남겨놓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 근본은 이제 사실은 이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이 당시 생각 피부병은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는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나가면 왜 그것이 부정한 것이 되느냐라는 유대인들 해석이 이제 나중에 담기면 그것은 이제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라는 해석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더 공동체에서 내쳐지고 아픈 것도 서러운데 그런 그 뭐죠? 죄까지도 뒤집어 씌워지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이 치유해 주신 것은 단지 피부병만이 아니라 공동체 진영 밖으로 쫓겨났던, 공동체 밖으로 쫓겨나서 관계가 단절되었던 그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것에 있었던 겁니다. 단지 병을 낫게 해주는 것이 예수님이 해주셨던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이제 레위기의 이런 규정들을 보면 예수님의 이런 조치들이 아, 이것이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이구나, 그런 말씀을 왜 하셨는구나 라는 것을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이렇게 읽어 나가면서 또 성경이라는 책을 이렇게 읽어 나가면서 그 의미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그 근본적인 의미, 그것이 곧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라는 것을 이제 공부해야 <laughs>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또 계속해서 이제 레위기 이렇게 읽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규정들 이렇게 세세히 보면, 이제 또 15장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이런 생활 속에서 겪게 되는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 또 부정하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규정들이 세세하게 나오는데, 그것을 또 이제 미리 이제 얘기를 해보면 뭐냐면, 그냥 단지 제사를 지내는 그 순간에만, 성막에 다가가는 순간에만 하느님께 함께하는 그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의 전반, 전체 모든 삶 안에서 하느님 앞에 그 합당한, 그 거룩한 그 뭐죠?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 삶의 어떤 기준처럼 되어 왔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생각을 해본다면 그냥 단지 미사 올 때만 하느님께 기도하고 이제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 안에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 뜻에 맞갖는 그 삶의 선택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내 삶을 거룩하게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묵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네, 오늘 또 제가 저번에 이제 그 마음곡간이라는 채널, 신부님 채널 소개시켜드렸죠. 이게 인천교구 이용현 신부님이라는 분인데요. 네, 굉장히 이제 평화방송 라디오에서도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나와서 이제 하는 걸 들어봤는데, 그래서 이분이 계속해서 이렇게 노래들을 불러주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개사를 해서 이렇게 불러주시는 노래들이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이 오면이라는 이제 가요를 또 개사해서 시월이 오면 로사리오 성월 로사리오 기도 같이 해요라는 노래, 개사를 한 노래가 있어서 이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용현 신부님 채널에도 많이 가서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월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성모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성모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기도하던 로사리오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성모님 사랑과 은총이 가득한 저 하늘에 시월이 오면, 시월이 오면 호숫가 물결 잔잔한 성모님 예쁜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아들을 향한 그리운 그대의 맑은 사랑이 향기로워요. 기도를 하면 십자가 아래 그 슬픔이 아직도 내 마음을 아리게 하네. 잊을 수 없는 성모님 예수님 사랑이 가득한 저 하늘에 시월이 오면.